Buy 신호가 떴습니다. 손익비 일 대 일 점 오로 해서 손절 라인도 잡아줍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십 배 기준 십일 퍼센트 수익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비트입니다. 저는 코로나 시기부터 코인 투자를 직접 해오면서 다양한 지표를 직접 개발해 왔는데요. 최근 제가 개발한 지표들을 정리해보면서 그 중에서 가장 인기 많았고 수익률이 괜찮았던 지표 탑 쓰리를 선정해봤습니다. 일 등 지표와 이 등 지표는 추후 다른 영상으로 따로 제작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인기순위 삼 등을 차지한 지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알트연구소에는 저 말고도 안 대표, 백 대표, 제이님 등 여러 코인 전문가님들이 코인 분석을 실시간으로 해주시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등 지표의 이름은 볼린저 알에스아이 지표입니다. 이름 그대로 볼린저 밴드와 알에스아이의 특성을 조합해서 개발한 지표와 매매법인데요. 볼린저 밴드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주식과 코인 투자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표준 편차를 사용해서 가격의 상한선과 하한선을 선으로 그려주기 때문에 가격이 어디까지 변동할지 쉽게 예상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상대강도 지수로서 특정 기간 동안의 상승폭과 하락폭을 비교해서 현재의 가격이 과매수 상태인지 과매도 상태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알에스아이 값이 칠십이 넘으면 과매수로 보고요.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알에스아이 값이 삼십 이하이면 과매도로 보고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이 두 가지 지표를 조합해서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로 매매를 해볼 건데요. 굉장히 직관적이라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지표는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에선 검색하셔도 찾으실 수가 없고요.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로 포비트 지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지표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표 추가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레이딩뷰에 들어가서 지표 메뉴를 클릭하고 초대 전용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기 보이는 지표들은 모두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들인데요. 만약 구독자님들이 저에게 지표 신청을 해주셨다면 여기에 제 지표가 정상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럼 지표를 클릭해서 차트에 추가해줍니다. 설정은 제가 다 세팅해 놨기 때문에 그냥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트레이딩뷰에만 미리 가입이 되어 있다면 초보자도 굉장히 쉽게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표 추가 및 설정이 끝났으니 바로 매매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이어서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솔라나 오 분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진입 조건은 간단합니다. 지표 제작할 때부터 진입 조건을 충족하면 시그널이 뜨도록 만들었는데요. 먼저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하고 알에스아이가 과매도일 때 buy 신호가 뜹니다. 이때 롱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먼저 롱 포지션 진입해 보겠습니다. Buy 신호가 떴습니다. 먼저 익절 라인을 볼린저 밴드 중단에 맞춘 후 손익비 일 대 일 점 오로 해서 손절 라인도 잡아줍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열 배 기준 십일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번엔 숏포지션 진입해 보겠습니다. 숏포지션 진입 조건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고 알에스아이가 과매수일 때 셀 신호가 뜹니다. 이때 숏포지션을 진입합니다. 그럼 숏포지션 진입해 보겠습니다. 셀 신호가 떴습니다. 숏포지션 진입합니다. 익절은 볼린저 밴드 중단으로 잡고요. 손익비 일 대 일 점 오로 해서 손절 라인도 잡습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열 배 기준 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와 알에스아이를 조합한 지표를 직접 개발해서 매매를 진행해 봤습니다. 오 분봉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하루에도 여러 번의 매매 타점이 나왔고요. 단타 매매로도 충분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열 번 매매에서 여섯 번 수익이었고 네 번은 손실이었는데요. 손익비가 일 대 일 점 오였기 때문에 총 수익률은 구십이 퍼센트라는 아주 높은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두 개 지표를 조합했기 때문에 가짜 신호를 많이 걸러낼 수 있었던 게 좋은 수익률의 비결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지표를 무료로 사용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로 포비트 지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지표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들 중에서 인기순위 이 등을 차지한 지표와 매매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리 알림 설정해주시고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표 개발, 매매법 연구와는 별개로 코인 관련 봇도 개발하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는 바이낸스 상폐 종목을 실시간으로 감시해서 자동으로 숏포지션을 진입한 후 수익까지 내는 봇입니다. 실제로 크몽에서는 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알트코인 폭등 감시봇, 업비트 상장 감시봇, 트레이딩뷰 지표 자동 매매 봇 등 구독자님들의 니즈에 맞춰서 다양한 봇들을 개발했고 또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구독자님들에게 무상으로 배포된 것들도 있고요. 유상으로 배포된 것들도 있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제가 개발한 봇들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할 계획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한 제가 개발한 봇 말고 구독자님들만의 투자 아이디어를 프로그램으로 구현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댓글로 문의주세요. 무상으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코인 시장은 남보다 한 발 빠른 정보와 아이디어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뻔한 매매가 아니라 남다른 매매 아이디어를 자신만의 봇으로 구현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포비트였습니다.